명이야, 여기 여기. 명이야. 네, 일로. 저기 갈성하다. 저기 갈성하다. 나뭇잎은 괜찮지? 아이고, 주세요. 주세요. 아이고, 어디가? 어디가? 주세요. 어디가? 어디가 주세요. 나뭇잎 주세요. 주세요, 나뭇잎. 일로 오세요, 우리 애기. 애기, 일로 오세요. 네, 우리 애기, 나뭇잎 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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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춥나? 저 안에 가서 샀다 올까?
그래? 근데 아직 열리는지 모르겠어.
어? 여기 있어봐.
아니, 안 잠겨 있어. 소리가 나났다.
명이 일로 와. 명이 일로 와. 응.
명이야, 여기, 여기. 명이야. 어. 응. 명이야, 이제 갈까? 명이야, 이제 갈까? 안 힘들어? 명이 어디가 또? 명이야.